쇼!
네, 안녕하십니까. 쇼호스트 김진영입니다.
네, 쇼호스트 김재훈입니다.
네.
자, 뒤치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손 앞으로.
사실 이제 여성분들은요, 이제 피부 관리 자주 하게 되는데 남성분들도 이제 피부 관리가 해야 되는 시점이죠.
네, 네, 그렇죠.
네, 재훈 씨 같은 경우는 피부 관리 집에서 참 잘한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저 같은 경우도 뭐 항상 잘 때 빼놓지 않고 세안을 한다던가, 뭐 팩을 붙이다던가.
네, 아, 그렇죠. 네, 이제 빼놓지 않고 세안을 해야 이제 피부가 좋아진다고 하는데요.
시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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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
이제 그쵸, 피부는 중요하니까 이제 하루도 빼먹지 않고 세수를 해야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잘 때도 어떤 걸 한다고요?
뭐 잘 때도 뭐 팩을 붙인다던가, 뭐 미스트를 뿌린다던가 이런 많은
네. 그쵸. 자기 전에 미스트는 또 필수잖아요.
뭐 많은
사실 그쵸. 쇼호스트인 저도 지금 뭐 자기 전에 미스트를 좀 뿌리기 힘든 상황이 있죠. 근데 재훈 씨 같은 경우는 자기 전에 미스트를 꼬박꼬박 챙긴다고 하니까 피부가 정말 좋잖아요.
네,
수분 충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먹으면서 맛있게 먹으면서 수분 충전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뭐 먹으면서 수분 충전까지 할 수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네, 그쵸. 그쵸. 금상첨화. 대단한 말이 나왔는데요. 지금 콜라겐도 같이 섭취를 할 수 있으니까 정말 더 좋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할 상품은요, 콜라겐 히알루론산 마차 함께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콜라겐 히알루론산 <laughs> 마차로 마시는 피부 관리. 피부에 좋은 콜라겐 지방분 0%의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으로 피부 관리 오케이. 일본 최고의 녹차 생산 지역에 마차를 넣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오케이. 가루 형태로 물, 우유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 가능. 헝겊 위에 덧발라 팩으로도 오케이.
네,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셨는데요. 다양하게 먹는 방법이 있었죠.
네.
우유에도 먹을 수 있고 물에도 먹을 수 있고 이제 조금 더 나아가서는 아이스크림에도 찍어 먹을 수 있는데요. 이제 어떻게 드셔보시죠?
아, 뭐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물에 타 먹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지금 준비를 했었습니다. 이제 재훈 씨가 항상 마시는, 그쵸?
네.
항상 마시는 히알루론산 마차 물에다 한번 타봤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일단 냄새는 녹차 향이 나네요.
아, 향이 녹차 향이 나죠. 맞습니다. 네. 맛은 어떻죠?
어, 향이 녹차 향이 나서 굉장히 씁쓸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달달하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옆에서 보니까 좀 눈물을 좀 글썽글썽 거리시는데 맛있어서 그렇죠?
네, 맛있어서 그런 겁니다.
맞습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딱 타줬던 그 따끈한 녹차의 맛이 났기 때문에 이렇게 괜찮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보지 마시고 이렇게 맛있기 때문에 일본에서는요 160만 개가 최단 시간에 판매가 됐다는 상품이 바로 이 상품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히알루론산 마차 만나보셨는데요. 이젠 집에서 셀프로 한번 피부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